나는 전파하리 생명의 말씀 모두 들을 때까지 복음 전하리라. 복음을 부끄러워 하지 않으리. 이 날이 곧 구원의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Thank you.
이 날이 곧 구원의 날이로다. 주님 비추소서. 모두 볼 수 있도록 영광이 하소서. 모두 들을 때까지 복음 전개 하소서. 모두 알 수 있도록 이 날이 곧 구원의 날이로다.
어렵고 힘들게 삽니다. 이렇게 힘들게 살지만 왜 힘들게 살까요? 이분들에게 분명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반드시 이 땅에도 하나의 은혜로 가난한 자가 가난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고,
할머니잖아. 아버지야? 아버지. 예수장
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.
할머니야?
어, 할머니.
예수장 믿고 천국 나갔다. 응. 하나님 앞에 기도. 이리 와봐.
파이팅!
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.
예수 믿는 삶 과정 속에서
And in our process of life, Christian living life,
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면
if the Holy
영광이 하소서. 모두 들 때까지 복음 전케 하소서. 모두 알 수 있도록 그날에도 구원의 날이로다.